사이공.
와글 아시죠?
기술할배 위치를 비싸게 산다 그러셨나?
아이, 또 그래놓고서 또 무슨 또 어? 벌써 찾으셨다고요 설마?
아니지 아니지. 다른 인물의 지금 위치를 산데 자네가 아주 애낄 것 같아서 말이야. 환영할 것 같아서 말이지.
뭐, 뭐죠?
박 박사의 위치는 어떤가?
박박사. 박박사 아까 제가 쓰러뜨렸어요.
<laughs> 아니, 박 박사의 클론을 몇 개나 쓰러뜨린 건가?
<laughs> 아, 오케이. 그럼 그 박박사 제가 어, 우리 한번 내기 하실래요? 어?
뭐지?
잠깐만, 파일 레벨 더 높은 애 떴다. 아, 그 박박사는 과연 포켓몬을 몇 마리 가지고 있을까?
나는 세 마리 가지고 있다 베팅하겠네.
저는 네 마리로 하겠습니다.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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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가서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이쪽으로 오시게.
일단 저 이거 파일이 레벨 더 높은 애 나와가지고 얘 좀 잡고요. 일단 아침 한 번만 하겠습니다.
자, 팝박사가 있어요. 팝박사가.
일단 아까 뭐 제르네아스 얘기 나던데 그래서 제르네아스를 잡겠다는 마인드인가요?
아니요.
어이, 저희 내기해야 되니까 이제 좀 끄지세요 좀.
아, 좀, 아, 좀 다음 회차 좀 스포하시네 자꾸. 아, 좀. 어, 뭐야? 어?
에에에 스포했다.
레벨 육십육 박박사지.
내기 좀 하겠습니다.
자, 자, 내기를 하도록 하지. 그래, 이상한 사탕 몇 개를 걸 건가?
난 다섯 개를 걸겠다.
그래? 그럼 나는 더블 열 개를 걸도록 하지.
오케이, 그러면은 저는 몇 마리 하지? 세 마리를 하셨죠 아까? 오케이, 전 두 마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마리라 재밌구만.
갑니다. 쥐진. 한 마리면 개꿀잼.
한 마리 날라갔고 이제 두 마리째?
어, 잠깐만. 어, 안돼, 잠깐만. 이거 폴리곤 나온 거면 안 되는데? 더 있는데?
끄끄끄끄.
아, 제발
폴리곤은 딱 중앙에 나온다는 보장이 있죠?
제발. 아!
과연 세 마리째.
잠깐만, 이거 넘어가면 돼. 넘어가면 할 말은 있어.
끄끄끄.
넘어가면 할 말이 있어.
넘어갈 리가 있나?
그렇지! 아, 나 네 마리 할라 했는데. 아, 너무 아깝죠.
나, 아니? 진짜 네 마리에서 끝나면은 레전드. 설마 마사카?
어, 네 마리였어. 헐, 에바.
어, 어, 저, 전에 네 마리 그대로 했었으면은
아! 아, 까비네.
어, 다음 박박사를 한번 찾아보자고.
오케이, 다음 박박사 때 다시 봐요. 바이.
오케이, 오케이, 바이.
이름, 이름이 스컹뿡이야. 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스컹크? 오, 오, 박박사님! 박박사님 또 이런 데서 <laughs> 박박사님 또 떴어 얘들아.
박박사님? 이거 내기가 아닙니까?
오케이, 지금 실시간으로 하시죠. 몇 마리 갔습니까? 저는 저는 세 마리요.
오케이, 오케이. 실시간으로 다섯 마리의 배팅.
나, 나 네 마리.
오! 뭐야, 화석 포켓몬이야. 이거 진짜 네 마리, 네 마리 있을 확률이 높은데?
잠깐만, 이제, 이제, 이제 두 마리째야 이거 프테라가.
네 마리.
저 이제 세 마리째. 제발 없어져라.
네 마리.
아, 뭐야, 네 마리째. 제발.
어, 네 마리. 아싸, 네 마리죠?
두둥.
아, 잠깐, 네 마리 같은데? 약간 쎄하다.
과연.
아, 아,
네 마리야. 다, 다섯 마리?
다, 다섯, 아, 다섯 마리도 넘겼어.
네 마리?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어우, 뭐 저러냐.
그치, 여섯 마리지, 그치?
와, 시간 되돌리고 싶다. 여섯
<laughs>
야, 진짜.
마리 봐라.
아, 나 여섯 마리에 배팅할까 했거든.
잠깐만, 사인님. 사인 살짝 지금 약간 말 떨리는 건데 잠깐만. 세, 세 마리 맞, 아, 네 마리 맞죠?
아니야.
네 마리가 그렇게 쉽게 나오지 않아요.
이봐 이봐, 자네 지금 뒤에는 오만 구독자가 보고 눈에 있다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요이.
네 마리였습니다.
어?
축하드려요.
박수!
예.
아싸, 사탕 이십 개 감사합니다.
박수. 예?
사탕, 사탕 안 걸었는데요?
어이, 예, 저희 그냥 내기만 한다 했지 아무것도 안 걸었어요.
내기만 한다 했지. 박수, 박수. 경애, 그 총의 눈빛으로 한번 바라봐 주기. 한번 바라보죠.
오케이, 시작.
와우.
저 바라봐 주세요.
모여요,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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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입시다. 거점으로 모이세요.
오케이, 오케이.
기술할배 대체 어디로 마시를 나가신 것이요? 이거 한번 협상 테이블 한번 열어볼까? 님들 기술 할아버지 쓰고 싶죠?
기수 할아버지 쓰고 싶어요. 김미더코 기 기수 할아버지. 아, 어떻게 협상하시죠?
아 근데 기술 할아버지를 제가 찾진 못했고요. 아니야, 그냥 우리끼리 그냥 좀 이제 어? 테이블을 열어서 이상사탕 좀 서로 간에 이렇게 버리는 대가로.
아, 그, 그 뭐냐, 그 월급을 주고 모셔온다는 마인드.
아, 오케이. 우리 하나씩 어 다섯 개씩 바치자.
그렇지 그렇지 이제 서...
아니, 근데 기술아버지도 요새 그 뭐야, 돈 벌 일이 없다고.
그치 그치. 와씨,
우와, 내가 도시.
어, 어, 어!
또 어디야? 나다! 이야!
아니야, 나야. 내가 익스트림 힐 근처에 있었다.
저기 저기 저 잠깐. 에이, 친구들, 우리 먼저 기술 할배를 얘기해야지. 엔딩 잡을 때가 아니라고.
맞아. 근데 어차피 엔티를 못 잡아요. 미안한데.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못 잡아, 못 잡아. 자, 저한테 티피 타세요. 저희 집에서 협상합시다.
아 잠깐만요. 근데 제가 못 잡아요로 했지만 한번 이번에 제가 타이머볼을 많이 갖고 와서 try 보고 싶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try try 해보려고요?
일단은 어 뭐 그렇죠 그렇죠.
try는 한번 해보겠다.
딱 try는 해봐야 사람이 살면서 도전을 해야지 말이야. 어 뭐야, 아, 모르고 장기자석 떴었어.
그러면은 기술 할아버지 우리 집에 놔두죠. 우리 집 중, 마을 중앙이니까.
아 그냥 어차피 소환하고 바로 없앨 거예요. 그냥 빨리 그 기술 기술 세팅할 것만 가져오시면 돼요.
아, 그러면 저 기술 할아버지 소환해 놓습니다.
오케이. 오, 엔티피 완전 실패. 대박스. 아
잡을 리가 없어, 잡을 리가.
잡는다니깐요. 좀 사람을 믿으세요. 왜 이렇게요?
어, 아니 목가님, 저희는 어 기술이나 배우고 있죠.
유타님 빨리 빨리 조용히 이거나, 아마 이거나 찍어요. 이 보라도 뭐야, 너, 뭐 분홍색 빨리 찍어요.
그 소환해놓으세요. 예, 제가 좀 이따가 찾아갈 테니까 거점에다가 하죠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네네, 여기 제, 저희 저희 집에 해놨어요.
거점에 납시다.
아! 아! 세 번 돌았는데. 와 이거 진짜 아까웠어요.
그 아까운 소리만 한 세네 번은 더 하실 것 같은데 그냥 지금이라도 오시는 게.
조용히 하세요. 진짜 잡, 진짜 잡으면 어떻게 하실라고요.
못 잡습니다.
아!
전 바지 벗고 홍대 가요 빨리.
와 진짜 빨리 빨리 말하세요 님들. 그 발언 하세요 빨리.
난 싸이가 못 잡으면은 나는 진짜 나중에 난 나는 네 시간 방송한다.
만약에
네 시간.
싸이가 못 잡으면이라고 했습니다.
아, 못 잡으면 다 잡으면 잡으면 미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니, 끝났습니다 이미. 싸이가 못 잡으면은 모카가 네 시간 법방한답니다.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잘못 얘기했어요.
<laughs>
잘못 얘기했어. 사람이 맛있었 때 그렇지. 미안해 유타 형님. 당신 멋있어.
어, 나한테 미안할 게 어딨어.
당신 너 이렇게 멋있었어 오늘.
시청자님들한테 미안해야지. 너는 이제 끝났어 이 자식아.
당신 오늘따라 왜 이렇게 멋있어?
너는 끝났다 이놈아.
미쳤네. 외모 외모 미쳐버렸네 그냥.
아니 외모 얘기야 갑자기 왜 나.
항상 항상 아니 항상 빻았으니까요.
저 간, 저거 간헐적 디스 아닙니까?
오늘 안 빻았다고요.
살짝 그 거울에 비친 자기 코 보면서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거울아 형님 거울한테 물어보세요. 형님 얼굴 바로 뭐라는지 알아요? 바로 그냥 저 철판이라고 하죠.
음, 물어봤는데 이미 깨진 지 오래야.
안 깨져지. 그냥 거울이 없지.
아니 미친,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네 절까지 하네.
<laughs>
치돌이 날리시기?
와, 타이머볼 다 쓰겠네. 제발 잡혀라.
저 안 잡힐 것 같은데.
아니, 세 번까지 계속 돈다니까. 이러다가 진짜 한 티클, 한 티클 차이야. 원래 이게 근성전입니다. 저번엔 옛날에 다크볼로 어? 수십 개를 먹방했는데 이 자식이.
아이고, 이제 그만 와요.
<laughs> 아니, 어차피 니들끼리 배, 좀 하, 기술 배우세요.
당신.
전 좀 이따 가서 배운다니까요.
어, 나 배우고 있었어. 어, 너, 너 많이 배워놨어.
응, 배우고 있긴 했죠.
아, 진짜 제발 엔테이 똥개 자식아. 너 어? 볼이 아깝다. 볼이 아까워 자식아.
근데 진짜 저렇게 다 했는데 진짜 안 뜨면, 안 되면 진짜 현타 쓰게 오겠다.
와, 그 전설 포획률이 그 몇, 몇, 몇 배인 거야?
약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야, 뭐야, 엄, 진짜 너무 저건데?
응?
양심이 없네.
그 포획률에서 늘려봤자주.
늘려봤자라 했습니까?
아, 똥송합니다.
그러다가 진짜 잡힙니다라고 말하고 싶은데 볼이 이제 열 개도 안 남았어요.
후, 그렇다고 말했습니다만.
<laughs> 왜 바로 말 바꾸시죠? 빡치게.
아니, 못 잡을 게 뻔한데 말을 안 바꿀 이유라도?
<laughs> 사람은 마지막 기회라는 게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음, 이미 몇 번은 지났쥬?
한 개 남았을 때 잡혀야 진정한 볼을 썼다라고에 대한 이제 어? 그, 그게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간다! 미스터 타이마볼 투척 삐용 메가진카 엔테이 탈출. 예, 망했죠. 다이브볼. <laughs> 다이브볼 진짜 다이브볼이랑 그러니까 타이마볼 아니면은 바로 뇌절인 거 알아? 바로 나와.
아, 그냥 바, 바로 끊겨요?
어, 바로 던지면 나와. 봐봐.
그냥 <laughs> 바, 바로 손절.
바로 나와. 와, 근데 이것만 봐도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어.
일말의 가능성도 없다.
타이마볼이 그나마 승산이 있다라는 거를. 근데 뭐다? 백 개 이상 준비해야 된다.
백 개도 아니야.
와, 오졌다, 오졌어.
한 몇백 개 준비될 것 같아 더.
와, 근데 진짜 어떻게 잡냐? 와, 큰일 났다.
자, 자, 이렇게 된 이상 우리 기술아버지와 협상이나 들어갑시다.
오케이. 일단은 이 자식 복수는 해야죠.
으, 기술 할배요, 기술 할배.
나니? 설마 엔테이까지 잡고 올라는 건가?
지진.
죽이고 죽이고 오신다는 마인드.
됐어. 원킬 당했어.
와, 저거 레벨을 많이 주겠다.
야, 목탄, 목탄 줬어.
칠십 레벨이잖아.
목탄, 목탄. <laughs> 에?
왜, 에, 에, 엔테이가?
엔테이는 죽어서 폭탄이 되었다.
엔, 엔테이 타버렸는데? 아이요.
아이요.
반갑소.
아하.
어, 어렵게 모셔온 분입니다.
끼수르매니아. 정말 오래 보, 어, 오랜만에 보네요, 할아버지.
허허, 이제, 야, 이 자식들아, 돈을 줘야지.
이분이 이제
돈을 주래.
아, 아이고, 아이고, 빳빳한 거 꺼내드려야겠네.
할아버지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탕, 굳은 사탕을 다섯 개씩 달래.
네 얼굴 꺼져.
여기 있습니다.
야, 근데 야, 잠깐만.
어이, 아, 잠깐만, 몽까야.
왜요?
우리 한번 저거 시작하기 전에 기가 한번 잡고 시작하자.
시작하기 전에 기강을 잡는다고요?
아이, 우리 기술 할아버지도 배웠겠다.
뭐야?
한번 뭐 배틀 한번 해봐야지. 이번에 얼마나 전력이 강해졌는지. 근데 이브이는 치워야 될 것 같은데.
안 되겠네. 야, 이브이 보여줘.
<laughs>
야, 기가 한번 쓰게 잡자. 안 되겠다.
잠깐 배틀할 때만 쓸 수 있는 피씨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브이 잠깐 들어가 있어. 이따 꺼내줄게.
자, 저의 상대를 먼저 골라보도록 하죠. 저는 딱 한, 한 명만 이기고 도망가겠습니다.
누구죠?
누구를 팔까요? 아니 뭐 유타님 한번 저 이기시면은 지난번에 꼴찌했던 수모가 와, 완성 복귀되는데 어떠세요? 끌리지 않습니까?
어, 살짝 그 미션 못 깨서 아직 그 내가 원하는 그 아이템을 받지 못했다는 그 생각 때문에 지금 발목을 잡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그러면은 그냥 하면 그냥 하면 재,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개인전에서 진 사람이 배틀 한 번은 더 하는 건데 이긴 사람은 그냥 가는 거지. 만약 여기서 배틀 했을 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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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남아서 그냥 배틀 계속 해주고 이긴 사람은 사탕 한 다섯 개씩만 받, 받자. 아까 저기 넣, 넣었던 거 다시 회수하기.
어, 오케이.
아, 좋네요.
오케이, 다섯 개.
오케이. 자, 그러면은 덤비시죠.
어, 뭐야.
가라, 독침붕.
잠깐만요. 포케일 좀.
윙.
됐다. 자, 봅시다. 아, 동, 동시에 끝내죠. 하나, 둘, 아이씨. <laughs>
자, 꺼내.
어흠.
지그재그리제.
살짝 뚜시.
Let's go! 두시. 어, 뭐야!
아, 에.
진화했어, 악비르로.
앞뒤를 진화했네.
껄껄껄껄껄껄.
와, 대박.
살짝 모래지옥. 이렇게까지 성장했습니다.
당류.
가라, 비르. 딱.
오, 레벨업 했다. 누군, 누군지 모르겠지만. 전력으로 오셔야 될 겁니다.
더블 니들.
어, 잠깐만. 이거, 이거, 그냥 깡딜로 상대해야 되나?
덤벼라. 난 독침붕이다.
엉.
두시.
어?
잘, 잘 안 통하겠지? 역시.
아, 간다.
잠깐만. 어, 뭐야. 아, 아, 뭐야. 얘 불, 불 없었네? 헤헤.
에헤헤헤. 분노.
이럴 수가.
저 강철 에스퍼 자식.
사이코키네시스.
두시.
어?
앙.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잘 맞아?
그, 음. 나와라.
제대로 뚫어버렸죠?
칠십 레벨.
어, 뭐야?
야.
와, 거의, 거의, <laughs> 장로 피카츄인데?
말레 피카츄야!
두시.
이 정도면.
와, 사이코키네시스.
십만 볼트. 두시.
사이코키네시스.
아. 어.
예, 뭐야, 왜 피차제? 오랭열매인가?
바로 번개. 끄이 끄이 끄이야.
꾸이야.
앙.
<laughs> 날씨 좀 밝아주세요, 뭔가님.
여기에서 살짝
초심 잃었어요, 왜 자꾸.
아, 관전 보고 있었지?
마기라스 지진. 두시.
하하, 지진 따위가 통할 거라 생각하나. 오!
끄이 끄이 끄이야. 아, 나니?
오, 저 마기라스.
딱! <laughs> 와, 뭐야, 잠깐만. 이거 이 정도로 전력 차이가 난다고?
살짝 파이어로라. 음, 플레이어 드라이브.
사이코키네시스. 아!
예.
어, 어떻게 플레이어 드라이브가 있지? 정말 대단하군.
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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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이.
끄이 끄이 끄이.
덤비라.
나도 용, 용가리 하나 소환하도록 하지.
네, 차세대 에이스 파이어로의 위험을 보아라. 브레이브 버드.
간다, 번개엄니. 아까 배워놨지롱. <laughs> 보만다의
와, 메가진화까지 해!
내 파이어로는
보만다의 번개엄니를 맛봐라. 앙 하고 깨물어 주도록 하지. 뚜잇.
꽝.
<laughs>
뭘 써야 되지? 브레이브 버드.
어, 아, 얼마 안 다네.
카메로. 뚜시.
꽤 다는데.
에에에에.
하지만 이 정도는 안 되지, 안 돼. 드래곤 크루.
브레이브 버드. 딱.
아!
아싸! 얻어가야지. 뭔가야! 걔 너무 쉽다. 이기고 빨리 사탕 다섯 개 받아가라.
야야야야야야, 분홍돌이 빨리 끝내자.
<laughs> 바로 반말 까는 거 봐. <laughs>
자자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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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자. 바쁘단 말이야.
한카리아스.
빨리 개굴닌자 육십 을 만들어야 한단 말이야.
아싸, 다섯 개.
한카리아스 그립다.
아, 보만다 키워야지.
아니 번치코를 꺼냈어.
근데 님들
야?
음, 네?
아닙니다. 유타님은 멍청하시네요. 두 번째.
불꽃 물땅 바위 물땅 바위.
뭐죠?
아닙니다.
아니 이유가 뭐죠? 두시.
아닙니다.
플레이어 드라이브? 어, 내가 이기고 있는데?
뭐야?
저기요, 잠깐 잠깐만.
뭔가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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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 아니 왜 배틀을 왜
에헤.
아!
끊습니까?
아 근데 이거 내가 먼저 꺼냈잖아.
어, 어, 왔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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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제가 지금 포켓몬
아 다시 다시.
와, 진짜
마, 포켓몬 마스터로서 심판하겠습니다. 몽까님 부전패 하셨어요.
아 다시 해야 돼요 이거.
어허, 지금
이상한 사탕 잘 먹겠습니다.
안돼.
봐봐, 유타님 바보라니까 이거 봐.
어 그러네.
오, 너, 야, 이 미친, 야, 아니 비리디오 미친.
<laughs> 아니, 거의 할아, 할아버님 반응인데? <laughs>
어, 사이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야 근데 뭐야 근데 저기 이렇게 총총 총 총총 다녀 쟤.
아니, 아니 비리디온 이거 마스터볼 저희 신성한 포켓몬 알피지에는 일절 조작이 없지 않았습니까 지금?
아이, 그래서 제가 예? 사용만 하고 없앨라 했는데, 아이, 뭐 이거 꺼낼 필요도 없었네요. 생각해보니까. 당신들은
오케이, 그러면은 그쪽 비리디온하고 일 대일 배틀 하나 합시다. 제 포켓몬 하나라.
싫어요. 님 바로 번치코 꺼낼 거잖아요.
아, 번치고 안 꺼냅니다.
그냥 불로 불로
에, 싫어요. 저의 비리디온의
아니,
지져버리겠단 마인드.
명예를 지키겠습니다. 바로 피씨에다가 넣어두도록 하죠. 거점에 있나?
넣어서 바로 버려야 됩니다. 보관도 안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절대 절대 어떻게 이걸 어떻게 써요.
그렇죠. 쓰면 난리 납니다.
오케이, 바, 바로 버렸어요. 피씨로.
오케이, 오케이. 저희의 신뢰랑 연결돼 있지 않습니까?
저는 깔끔합니다. 저 깔끔한 사내예요. 저, 저 옥시크린에서 협찬도 들어올 뻔했어요.
네?
맞아, 사인은 매일같이 샤워 두 번 한다고.
오, 깜짝이야.
잠깐만.
깨끗해.
그보다 저 이제 지옥에 좀 가봐야 되는데, 몽까님?
왜?
저 좀 안내해 주시죠?
드디어 드디어 죄를 뉘우치러 갑니까?
<laughs>